이 바둑 문제의 장면이죠. 뭐 착각하신 거고요. 조금 이제 좀 팁을 드리겠습니다. 축을 보실 때. 자, 이게 ABC님 반갑습니다. FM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 FM으로 하되 조금 이제 그 쉽게 보는 방법이 있는데, 우선 사실은 정확하게 보려고 하면 보통 분들이 이걸 이제 대각선으로 줄을 그어요. 지금 줄 그으면은 이미 저는 헷갈립니다. 줄을 그어본 적이 없으니까. 근데 이제 줄을 긋는 것보다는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돌을 놔보셔야 되고요. 머릿속으로. 자, 근데 너무 멀잖아요. 너무 멀기 때문에 제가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거 뭐 알고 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게 지금 반대쪽 이 돌을 대각선으로 당기는 거예요. 그럼 돌을 이렇게 놓고 두는 겁니다. 축을 볼 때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이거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이렇게 놓고 보시면 좀 더 쉽죠. 저희들은 이렇게 보기는 합니다. 이렇게 보고 한 번 더 확인을 하기는 해요. 한 번 더 확인을 하긴 하는데, 일단 이렇게 보면은 되는지 안 되는지는 알 수 있으니까 예외의 경우가 있을 수는 있는데 아무튼 이렇게 보시면 한 99%는 맞습니다.